저희 새언니가 될 사람과 그리고 친한 동생까지 3명이서 빼빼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빼빼로 만드는 거 보러 가죠.
방구.
어? <laughs> 프레첼 진짜 좋아하셨다.
그지? 이거 너무 맛있어.
야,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무슨 소리야?
역시 여자는 다르다. 여자력 미쳤다. 진짜 맛있다. 와, 와, 와! 그치, 그치. 빨리빨리 손 좀 빨리빨리 해야겠어.
왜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근데.
너무 느려.
이걸 다 넣어. 이거 나온 거?